코로나십구에 이어서 또 다른 팬데믹이 닥칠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빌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가 경고했습니다.
만약 십 년 내에 천만 명 이상의 사망자를 내는 사건이 발생한다면 그것은 전쟁이 아니라 전염성 강한 바이러스일 것입니다.
지식인.
이런 예측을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빌게이츠의 경고를 무시했죠. 팬데믹을 예측하고 경고했던 빌게이츠와 다음 대재앙에 대한 인터뷰 내용입니다. 팬데믹이 생길 거라는 것을 어떻게 예측했죠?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에 대한 준비가 부족했기 때문에 팬데믹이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몇몇 호흡기 관련 바이러스가 있는데 때때로 스페인 독감 같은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발병을 해왔어요. 스페인 독감은 천구백십팔 년에 발생했는데 불과 이백육십삼 일 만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 삼천만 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했어요. 이러한 바이러스가 무서운 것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바이러스를 전파하기 때문이에요. 에볼라 같은 바이러스는 치명적이었지만 전파력이 약했어요.
이런 팬데믹을 막기 위해서는 훨씬 적은 비용으로 대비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왜 대비를 하지 않은 걸까요?
위험관리라는 측면에서 팬데믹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지진, 홍수, 허리케인이나 전쟁 같은 위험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비교적 자주 발생하고 쉽게 잊혀지지 않아요. 반면에 팬데믹은 아주 드물게 발생하죠. 아마 한참 동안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대비하기 위한 돈을 쓰지 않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다음 재앙은 무엇이 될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기후변화입니다. 매해 기후변화에 따른 피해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팬데믹보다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죠. 두 번째는 생화학 테러입니다. 의도적으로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테러를 가하는 거죠.
코로나십구가 마지막 팬데믹일 수 있을까요?
분명히 더 많은 팬데믹이 발생할 겁니다. 코로나십구 같은 바이러스는 종의 벽을 넘어 다양한 동물들로부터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 인간의 삶의 방식이 달라지지 않는 한 야생동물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이 닿는 부분에서 계속해서 바이러스가 변이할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 팬데믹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첫째, 빈국의 헬스케어 시스템이 강해져야 합니다. 둘째, 감염병 의료팀 확충해야 합니다. 셋째, 군과 의료팀의 협력 관계를 발전시켜야 합니다. 넷째, 전쟁 게임 같은 세균 시뮬레이션 훈련을 해야 합니다. 다섯째, 알앤디 시설 확충이 필수적입니다. 만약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다음 팬데믹은 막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빌 게이츠는 이번 팬데믹을 예측했지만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생한다는 바이러스 변이에 의해 또 다른 팬데믹을 겪게 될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는 사과나무를 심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지식인을 위한 채널. 지식인.